매주 토요일 아침 아홉 시를 조금 넘기면 현관 쪽에서 문 여는 소리가 들려온다. 딸깍 딸깍 현관문을 한 번에 열지 못하고 두어 번 더 돌리는 소리가 들려온다. 그리고 이어지는 반가운 듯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온다.
얘야, 나왔다.
처음 결혼했을 때 나는 그 소리가 좋았다. 누군가 우리 집을 찾아와 준다는 건 어딘가 든든한 울타리를 얻은 느낌이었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늘 작은 반찬통 몇 개를 손에 들고 저희 집을 찾아오셨고 시장에서 막 사온 제철 채소를 씻어 밑손질을 해주셨다. 이건 데쳐서 무치면 맛있어. 이건 찌개에 조금만 넣어도 향이 살아. 잔소리 같지만 살뜰한 말들이 저희 냉장고에 음식을 가득 채워주셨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고 방문 빈도는 주 일 회에서 주 이에서 삼 회로 방문 횟수가 자꾸 늘어갔다. 예고 없이 전화 한 통 없이 현관문 여는 소리가 아침에 잦아졌다. 토요일은 우리 부부가 유일하게 늦잠을 자는 날이었다. 오롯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늘어져 있고 싶은 주말 소중한 일상이 현관문 여는 소리와 함께 조금씩 깨어졌다. 나는 부스스한 머리를 대충 묶고 남편보다 먼저 일어나 예고 없이 찾아오신 시어머니를 맞이할 준비를 하였다.
아이고, 아직 안 일어났어?
이제 막요 일어나는데 어머님이 오셨네요. 늘 비슷한 대화, 늘 비슷한 웃음, 그런데 내 속에서만 무엇인가가 조금씩 고였다. 가족끼리 무슨 예고가 필요하냐는 어머니의 태도는 따뜻했지만 내 일상에는 작은 금이 갔다. 쉬어야 할 시간이 줄고 나만의 일상이 조금씩 흔들렸다. 어느 토요일 오신 어머니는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곧장 주방으로 향했다. 싱크대 위에 올려둔 도마를 내려 설거지통 옆에 세우고 후라이팬이 든 서랍을 여러 위치를 바꾸셨다.
이건 여기 두면 쓰기 불편하지 않니? 이렇게 해놓으면 바로 꺼내 쓰기 좋지.
나는 손에 들고 있던 머그컵을 조심스레 내려놓았다. 지난주에도 그 지난주에도 어머니는 내가 익숙하게 쓰던 물건의 자리를 바꿔놓으셨다. 처음엔 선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반복될수록 내가 사는 집이 시어머니의 손보는 공간으로 느껴졌다. 어머니, 이건 제가 쓰는 자리예요. 제가 편한 대로 둘게요. 말끝이 조금 높아졌다. 내 목소리의 모서리가 공기 속에서 보일 듯 날카로워졌다. 어머니의 손이 허공에서 멈췄다.
그래, 알았다.
짧은 대답을 하시고 조용히 거실로 걸어가 앉으시는 뒷모습을 보았다. 작은 한숨이 등 위에서 흩어졌다. 나는 바로 뒤따라가 사과하지 못했다. 사과하면 다음에도 똑같이 넘어갈 것만 같았기 때문이다. 대신 어색한 차를 내어놓고 마주 앉아 있었다. 시어머니와 저와의 사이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지만 말은 쉽게 데워지지 않았다. 그날 저녁 남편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엄마가 혹시 뭐 기분 상하신 건 아니겠지?
당연히 상하셨지. 근데 나도 사람인데 쉬고 싶은 날이 있잖아.
우리 집 물건은 내가 쓰기 좋은 자리에 두고 사용하고 싶어. 남편은 한숨을 쉬고 말끝을 흐렸다. 분명히 내 편이면서도 어머니의 입장을 모르지 않는 표정이었다. 나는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다. 어떤 말도 지금 이 상황에서 더 이상 할 수가 없었다. 며칠 뒤 평일 오후 세 시 화상회의가 시작되기 십 분 전이었다. 현관에서 현관문 여는 소리가 났다.
얘야, 나왔다.
나는 헤드셋을 목에 걸고 급히 현관으로 나갔다. 지난주에 벗어놓고 정리하지 못한 운동화와 남편의 작업화가 현관 앞에 어질러져 있었다. 어머니는 신발을 한쪽으로 모으며 툭 내뱉듯 말했다.
현관에 신발들이 좀 지저분하구나.
그 말은 사실이었다. 그러나 사실이 언제나 가장 다정한 말은 아니다. 나는 급히 웃으며 회의가 곧이라 이따 정리할게요. 라고 말했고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바쁘면 내가 좀 치워놓을게.
어머니는 현관장 서랍을 열어 가급적 가지런히 신발을 넣고 장갑을 정리하고 거실로 들어가 커튼을 활짝 열었다. 햇빛이 거실로 쏟아졌다. 그 순간 내 화면에 들어온 상사의 이름이 반짝였고 회의가 시작되었다. 나는 화면 속 미소를 힘겹게 짓고 있었다. 반쯤 닫히지 않은 방 문틈 사이로 어머니가 부엌 수납장을 열고 닫는 소리, 컵이 살짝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다. 회의를 마치고 나오자 어머니가 식탁에 차를 올려놓으시며 말했다.
아까는 내가 좀 그랬지. 그래도 신발은 문 열자마자 보이는 거니까.
말끝은 부드러웠지만 내 속은 언뜻 쓰렸다. 나는 어머니의 손길이 고마우면서도 왜인지 모르게 내 생활이 평가받은 기분이 들었다. 어머니, 다음부턴 미리 연락 주시면 좋겠어요. 회의 시간 피해서 오시면 더 잘 얘기하고 더 반갑게 맞이할 수 있으니까요.
가까운데 무슨 연락까지 그냥 들르면 되지? 빈손으로 오는 것도 아니고.
어머니의 목소리엔 억울함과 서운함이 섞여 있었다. 나는 더 말을 보태지 않았다. 내 입에서 나가려는 말들이 순간 날카로운 가시처럼 느껴졌기 때문이다. 그날 밤 나는 오랫동안 잠을 못 들고 뒤척였다. 어머니의 집이 좀 지저분하네라는 한마디가 귓가에서 맴돌았다. 사실 지적이 아니라 걱정이었을까? 내가 회사 일로 너무 지쳐 보였을까? 아니면 그저 예전에 습관들이 누군가의 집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레 튀어나온 걸까? 생각은 돌고 돌아 결국 같은 자리로 돌아왔다. 왜 이렇게까지 자주 예고 없이 오실까? 다음 토요일 어머니는 또 오셨다. 이번에도 예고 없이. 나는 잠시 일부러 현관문을 열지 않았다. 남편이 먼저 나가 문을 열었다.
엄마, 다음부턴 미리 말하고 와.
남편의 말투는 나보다 훨씬 부드러웠지만 어머니의 표정은 잠깐 굳었다.
그래? 알았다.
그렇게 말했지만 어머니는 신발을 벗고 들어왔다. 나는 주방에서 물을 끓이고 어머니는 거실 창을 반쯤 열었다.
봄 끝에 바람이 얇은 커튼을 밀어 올렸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공기의 결이, 물 끓는 소리의 온도가 서로에게 닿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느리게 흘렀다. 나는 먼저 차를 내놓고 말을 꺼냈다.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예고 없이 오시면 저는 당황스러워요. 쉬고 싶은 날이 깨지고 회의가 있을 때는 더 정신이 없어요. 어머니는 컵을 감싸고 있던 손을 가만히 내려놓았다.
나는 옛날에 친정엄마 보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 갔어.
그 말은 조용했지만 그 얘기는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다.
버스비가 아까워서 밥값이 걱정돼서 그냥 보고 싶어도 참았지. 그러다 친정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니 못 간 날들이 자꾸 생각나더라. 그때 내가 좀 더 자주 찾아갈 걸, 전화라도 더 자주 할 걸.
어머니는 한숨을 쉬었다.
그래서 내내 집은 마음이 닿을 때 오고 싶었어. 가족은 예고하지 않아도 반겨주지 않을까 그런 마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내가 불편했던 시간들이 어머니의 긴 세월에서 아주 작은 조각처럼 느껴졌다. 어머니에게 예고 없는 방문은 무례가 아니라 한을 덜어내려는 마음, 그때 못한 것들을 지금이라도 채워보려는 애틋함이었다. 어머니의 두 손에 얇은 굳은 살이 보였다. 남편을 일찍 떠나보내고 아이들을 키우며 혼자 견뎌온 시간의 자국 같았다. 어머니, 내 목소리는 누그러졌다. 저도 그 마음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다음부턴 미리 전화 한 통만 주세요. 정말 별거 아니지만 그 전화 한 통에 덕분에 저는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더 기쁘게, 더 편안하게 어머니를 맞이할 수 있어요. 어머니는 잠시 나를 바라보았다. 눈빛이 젖어 있었지만 그 안에는 멋쩍은 웃음도 있었다.
그래, 내가 생각이 짧았구나. 이제는 전화라도 한 통 하고 올게.
고마워요, 어머니. 우리는 그날 오래 앉아 많은 얘기들을 했었다. 어머니는 젊은 날 이야기들을 더 꺼내놓았다. 장마철이면 빨래가 마르지 않아 밤새 창문을 열어두고 부채질을 하던 일, 도시락 반찬이 부실할까봐 새벽에 일어나 달걀 프라이를 해 얹던 일, 아이들이 아플 때 병원비가 모자라 장롱 속봉투를 뒤지던 일. 이야기는 슬펐지만 묘하게 따뜻했다. 살아내느라 바빠서 미처 세세히 말해보지 못했던 문장들이 하나둘 자리를 찾았다. 그 사이 현관의 신발 사건도 우리 대화 속에 올려졌다.
그날 내가 괜한 말했지. 집이 지저분하다는 둥.
사실 어머니, 그 말이 서운했어요. 근데 저는 회의 중이라 정신이 없었고 어머니는 그냥 도와주고 싶어서 나온 말이었던 거죠. 서로 타이밍이 안 맞았던 거예요. 우리는 동시에 웃었다. 상처의 골을 어루만지는 웃음이었다. 그 다음 주부터 어머니는 진짜로 전화를 주셨다.
얘야, 내일 오후에 들러도 되겠니?
네, 네 시 이후면 좋아요.
제가 화상회의가 끝나요. 그 짧은 통화가 우리의 하루를 달라지게 했다. 어머니는 오시기 전에 과일을 다듬어 오거나 내가 좋아하는 반찬들도 만들어 오셨다. 나는 거실을 간단히 치우고 머그컵을 예쁘게 맞춰놓고 커튼을 먼저 열었다. 햇살이 들어오는 자리에서 우리는 마주 앉았다. 대화는 더 부드러웠고 많은 얘기들을 할 수가 있었다. 어느 날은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너는 쉬는 날에 뭐 하는 게 제일 좋아?
음, 늦게까지 잠자기요. 그리고 남편이랑 아무 말 없이 드라마 한 편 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 그럼 내가 올 땐 오전은 피해야겠네.
그 말에 우리는 또 웃었다. 예전 같으면 생각지 못했을 배려가 예고라는 작은 의식 하나로 서로에게 생겼다. 나는 가끔 첫 번째 갈등이 있던 그 토요일을 떠올린다. 이건 내가 쓰는 자리예요. 라고 말하던 내 목소리, 말없이 거실로 걸어가던 어머니의 뒷모습. 그 장면은 여전히 마음을 저릿하게 하지만 동시에 지금의 평온을 만드는 초석이 되었다고 생각한다. 이야기하지 않으면 알아서 이해해주지 않는다. 그때의 나는 불편함을 삼키느라 더 그늘졌고 어머니는 선의에 확신하느라 더 굳어졌다. 말은 때로 칼이지만 어떤 말은 상대에게 행복을 주기도 한다. 그날의 말은 서로에게 행복이 되었다. 며칠 전 또 토요일이 왔다. 이번엔 내가 먼저 전화를 걸었다. 어머니, 오늘은 저희가 어머님 댁으로 갈게요. 저녁 같이 드셔요.
그래? 그럼 내가 좋아하는 갈치조림 해놓을게.
집에 도착했을 때 부엌에는 익숙한 향기가 가득했다. 어머니는 예전처럼 분주했지만 나를 보자마자 앞치마를 풀어주며 자리에 앉혔다.
이젠 너도 좀 쉬어라. 나는 내가 편히 쉬는 얼굴이 제일 좋더라.
그 말을 듣는 순간 알 수 없는 울컥함이 목을 타고 올라왔다. 예고와 배려는 결국 같은 말을 하고 있었다. 서로의 마음을 아끼자. 그게 진짜 행복이고 진짜 사랑이라는 것을. 혹시 나처럼 누군가의 습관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그 행동 뒤에 붙어 있는 오래된 사연을 한번 물어보길 권하고 싶다. 이해는 때로 해결 방법이 된다. 완벽한 해결이 아니어도 서로의 걸음을 맞추는 방법이 된다. 우리 집의 문고리는 여전히 토요일에 돌아간다. 다만 이제 그 소리는 갑작스러운 방문이 아니라 미리 예고된 반가운 손님을 맞이하는 초인종 같다.
얘야, 내일 갈게.
네, 어머니 기다릴게요. 문 안쪽과 바깥쪽 사이 아주 작은 약속이 다리를 놓는다. 그 다리를 건너오는 발걸음은 더 가볍고 건네는 말은 더 따뜻하다. 불편함 속에서도 사랑을 발견하는 일은 어렵지만 가능하다. 우리는 그 가능성 위에 오늘의 식탁을 차리고 내일의 마음을 예약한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의 문 앞에서 나 또한 망설일 때가 오면 나는 기억할 것이다. 전화 한 통이 누군가의 하루를 얼마나 편안하게 만드는지, 예고된 방문이 얼마나 큰 환대를 가능하게 하는지.
그렇게 우리의 토요일은 다시 고요해졌다. 고요함은 침묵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한 리듬이었다. 현관 너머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나는 이제 미리 미소를 준비한다. 문이 열리면 먼저 묻는다. 어머니, 오시는 길 괜찮으셨어요? 그리고 어머니는 대답한다.
응, 마음이 가볍더라. 내가 기다린다고 하니.
아마도 사랑은 그런 것일 테다. 내 마음의 문고리를 먼저 한번 돌려보고 상대의 마음 문턱을 넘을 때 가볍게 노크하는 일. 우리는 그렇게 배워가는 중이다. 오늘도 다음 토요일도.